모르겠다. 병원으로 간지 저 마을로 간지 모르겠다. 두 팀, 병원에 두 팀인 것 같아요.
하나 병원 옥상이요? 옥상 내려왔어.
네, 그 다음 위에 한 팀 더 내려와요. 저기 뭐 있다. 뭐야. 이렇게. 총 먹었다, 총 먹었다. 넌 끝났어, 이제. 총을 못 먹은 자의 최후! 최후!
저 글로 갈게요. 쫓아가는 중이에요?
지금요? 지금 엄청난 치열한 전투를 펼치고 있어요. 뭐야, 뭐야. 죽었네? 뭐야, 이거. 지가 던진 수류탄에 지가 맞고 기절했어요.
꿀잼 수류탄.
That was amazing.